지금 우리 국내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들여다보면 그 깊은 밑바닥에 깊은 복수심이 자리 잡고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 복수심이라는 것이 인간의 본성인지 아니면 환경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인지 궁금하며, 우리가 복수를 통해서 사회 정의를 실현시킬 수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음. 어, 지금 우리가 복수심, 어, 복수심이 잘 된 걸까요? 어, 이거는 복수심이라고 하는데, 어, 복수가 우리가 그 미개할 때부터 복수심을 키워온 이런 것들이, 복수라는 것들은 잘못돼 가는 거죠. 어, 우리가 집안에 해코지를 한 걸 복수한다 그러고, 어, 이거를 그 뒤에 또 그쪽에 복수를 하면서 또 다쳤으니까 여기서 또 저쪽에 복수하고, 여기서 저쪽에 복수하고, 계속 우리는 끊기지 않고 복수하는 걸, 어, 그런 걸 이때까지 온 거죠. 그러면 이 나라에 침략을 당했다고 복수하고, 어, 또 복수하면 저쪽에 침략했으니까 또 복수하고, 이래갖고 또 전쟁이 일어나. 어, 모든 것은 전부 다 복수심에서부터 우리는 파괴가 일어나는 거죠. 어, 그럼 지금 오늘날 우리가 어, 성장을 해가지고 사람이 됐는데, 홍익인간 사람이 됐는데, 지금은 무엇을 정리해야 되냐? 복수가 뭔지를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는 거죠. 어, 우리가 복수를 하는 걸 가지고 드라마도 만들었고 영화도 만들었고 문화 작품도 만들어갖고 엄청나게 지금 이게 뭐 오천 년, 뭐 칠천 년, 만 년 동안 우리가 이렇게 해놔놓고도 아직까지 이게 정리가 안 됐습니다. 이제 정리할 때가 됐죠. 어, 민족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난 사람들이 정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이런 거를 정리하는 게 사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 원수, 복수, 뭐 이런 거. 이 자연에는 원수도 없고 복수도 없는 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원수가 없습니다. 어, 원수는 딱 하나 있는데 이걸 말로 표현을 해서 원수라 하려 그러면 우리가 신들로 있을 때 천상에서 천상에서 우리가 잘못한 게 그게 죄가 돼가지고 이 기운이 얼마나 크든지 이게 천지창조를 일으켜버린 어, 이런 자연의 법칙이 있단 말이죠. 그때 우리가 잘못한 걸 갚겠다라고 하는 게 지금 우리가 인간으로 와서 인간이 성장을 해갖고 결국 마지막에는 이걸 다 풀고 가야지 갚고 가는 게 되는 거예요.
어. 이게 잘못을 했으면 누가 잘못을 많이 한 거냐? 윗사람이 잘못했지 아래 사람은 잘못이 없습니다. 응. 모든 잘못은 윗사람이 하는 거지 잘못된 게 아래 사람은 잘못하는 게 아니에요. 어, 아래 사람이 윗사람한테 달라들잖아요. 그 왜 달라들까요? 깝깝하니까. 그 왜 깝깝할까요? 윗사람이 바르게 안 이끌어줬으니까. 나를 깝깝하게 만들어서니까 깝깝한 행동을 노출을 해가지고 지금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그걸 잘못이라고 할 거냐? 이건 잘못이 아니에요. 어, 아래 사람은 깝깝하면 어, 윗사람한테 달라들어야 돼. 응. 어, 우리가 하느님보다 아래예요, 위에요? 그럼 하느님한테 달라들어야지. 하느님한테 계속 매달리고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달라들어야 돼. 이때 되면. 음, 딴 데 달라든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느님한테 달라들 줄도 알아야 돼. 그래야 다 큰 거라, 그게. 응? 어, 그러게, 어, 우리는 요 감정을 가지고 꼬아서 쓰는 것이 우리가 사고가 나는 거거든요. 어, 어, 그래서 우리가 복수라는 거는 아주 극단적인 게 일어나가지고 우리가 감각을 잃었을 때 복수로 이 발목이 잡혀버리는 거거든요. 어, 살아가면 복수라는 그 이름에 내 발목이 잡혀버리면 못 벗어나지. 어지간한 충격 주기 전에. 응. 어, 발목 잡혀갖고 사는 게 복수심이에요. 응? 어, 탁한 기운에 발목 잡혀 사는 게 이게 복수심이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 탁한 기운은 왜 왔냐? 우리 집안에 어떤 일이 일어날 때는 분명히 이유가 있어서 일어나고 이유가 있는 것을 어떤 상대가 처단을 해줘야 되게끔 돼 있고 이런 것들이 부딪히 이 원수 집안에 계속 원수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은 우리는 상대를 미워할 수 있는 자격을 하느님이 안 줬습니다. 근데 우리는 상대를 미워해. 어떻게 하면 미워할까요? 내 바라는 대로 안 해주면 미워하는 거예요. 어, 그건 누구 잘못이에요? 어, 답이 잘 찾네. 어, 상대를 미워한다는 건 내 바라는 대로 안 돼서 미워하는 거예요. 내 바라는 대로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네가 질이 약해갖고 네가 모지라니까 누구한테 바라는 거예요. 어, 바라는 걸 안 해준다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을 미워하면 되나요? 여기 성장을 해가지고 나중에 복수를 할 수 있는 만큼 큰 사고가 나고 그것이 이제 복수심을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어, 그게 내한테 왜 이런 일이 올까? 이거는 이유 없이 오는 일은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없다 이 말이에요. 이제 우리는 지각을 다 열 만큼의 지식을 갖춘 사람들이니까 여기서 이걸 풀어야 되는 거예요.
어, 우리의 지각이 덜 성장을 했을 때는 이걸 풀라 그래도 못 푸니까 그걸 안 만졌던 거고, 지금은 우리가 지식을 다 갖춘 상태고, 어, 홍익인간으로 성장한 상태고, 이걸 풀라고 드니까 이제 이걸 만질 수가 있는 거죠. 이제 원래 복수라는 건 너가 만드는 거지, 어, 이 자연에서 빚어준 게 아니다. 우리가 만들어서 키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수심, 어, 이렇게 돼버리면 너의 사고에 내가 발목 잡혔다. 우리 이 심이라는 게 뭐냐면, 심은 우리 영혼 자체를 심이라고 합니다. 어, 심뼈라 그러기도 하고, 어, 여러 가지의 뿌리라고 하기도 하고, 인간의 뿌리가 심이거든요. 심인데 이게 뭐냐, 비물질 에너지 영혼 신을, 어, 우리가 인간의 심지라 그러죠. 이, 이, 뭐, 뭐라 이름을 갖다 좋게 말하는 거야. 나는 야생말하고 그런 걸 몰라가지고. 음. 그래서 마음심 어쩌고 하는데 마음심은 아니고 마음 에너지하고 우리 영혼신은 달라요. 어, 영혼신을 인간의 심이라 그래요. 심. 어? 어, 그렇게 여기 근본이다 이 말이에요. 근본. 근본 뿌리는 우리 영혼심이다 이 말이에요. 어, 요런 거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런 걸 우리가 논하면서 풀어가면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안 돼서 지금 못했지만, 인자는 이걸 만져야 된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어, 내가 어려울 때는, 우리 집안이 어려워질 때는, 어떤 사고가 났을 때는 뭐든지 우리한테 그만큼 풀지를 못하고 감정으로 남을 어렵게 했을 때 우리는 조금, 어, 더 어려움이 그 다음 세대에 오고, 어, 그걸 또 풀지를 못하고 감정을 감아놓으면 그 다음 세대에 오고, 어, 그걸 또, 그 또 못 풀고 이게 또 그 가면은 또 그 다음 세대에 오고, 이런 걸 줄을 계속 동아줄을 만들면 우리 집안에 왔던. 음. 이것이 이제 신줄인데, 신줄에 감정 신줄이 있는 거죠. 어, 그걸 계속 물고 오는. 어, 그러다가 보니까 요는 집안이 막 희한하게 지독하게 안 되는 거죠. 어, 그게 누굴 때려 죽여야 되는 그 급판이 되는. 그런 살인을 하는 집안이 만들어졌다. 요, 요렇게 되는 거죠. 그것이 감정, 어, 에너지를 우리가 처리할 줄 몰라서 처리를 못하니까 계속 일어났던 시대인 거죠.
어. 앞으로 복수심, 이거는 너희들이 만들어서 동아줄을 만들어 갖고 아주 쇠고리를 만드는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지. 그거는 자연에서 그런 이치를 준 적이 없다. 이걸 못 풀고 계속 가면은 아주 엄청난 그 강한 꼬임 현상이 일어난 게 복수심이다. 복수는 없습니다. 응. 예, 근데 요런 것들을 알고 내가 풀면 그다음부터 우리 집안에 어, 일들이 잘 풀리는 거예요. 응? 알고 집안에서 요런 걸 풀어냈을 때, 그 풀어냈을 때 우리는 그러면 우리가 저 집안을 용서하자. 아, 저, 저 사람을 용서하자. 용서하면 안 돼. 그거는 잘못 풀었을 때 하는 거고. 인간은 용서할 수 있는 자격은 없습니다. 왜 없냐? 네가 잘못해갖고 온 거기 때문에 네가 용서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내가 잘못을 뭉치고 뭉치고 뭉치놓은 거를 가지고 내가 저쪽을 용서한다고? 내가 잘못해서 이게 뭉쳐진 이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가 잘못으로 반성을 하면서 이게 녹아줘야 된다. 어. 남을 용서할 수 있는 자격은 애초에 우리 어, 이 지상에 우리 인간으로 올 때 그걸 준 적이 없어요. 어. 그래서 남을 미워해야 되는 그 본질을 주지 않았다 이 말이죠. 남을 미워하는 자체가 내가 힘들게 살 수 있는 길을 자꾸 만들어가는 거죠. 어, 누구도 미워하지 말라. 응. 미워하지 마라 했는데 미워하면 네가 어려워진다. 아, 요거. 어, 요렇게 돌아갔던 거예요. 그 복수심도 그렇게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 만연하는 이 사회가 전부 다 지금 불평불만하는 사회가 된 것이 전부 다 우리가 꼬아가지고 지금 불평불만을 하고 내 잘못은 내가 모지램, 내가 잘못한 거 이런 것들을 어, 만져가지 않고 있어서 지금 이것을 자꾸 쌓여가지고 더 힘들게 살아가는 사회가 됐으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엄청난 결과를 지금 맞이하고 있는 거죠. 내가 분명히 어, 가르쳐 주면서 어, 했는데 많이들 안 들으니까 어, 내한테 물을 수 있는 내가 가르쳐 주죠. 뭘 가르쳤냐? 십오 년, 이십 년 전부터 가르쳤습니다. 불평불만 하지 마라. 결국 너희가 다친다. 응? 이 사회는 불평불만하는 사회가 돼버리면 결국 너희가 좀 너희 목을 조르고 있는 거다. 어, 이 사회는 불평불만하는 순간부터 네 삶은 어려워지는 거야.
어. 왜 이렇게 내가 어려울까를 니를 찾아야 되지. 불평불만을 하면서 해소하지 마라. 그거는 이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어려운 난장판이 되고 있는 게 우리가 불평불만하면서 사는 시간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니까 누구도 탓하지 마십시오. 여기에 잘못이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나는 세상을 다 봤으니까. 아, 그러니까 이십 년 전부터 한 소리가 불평불만하지 마라. 네가 어려워진다. 엄청나게 어려워진다. 하지 마라 그랬는데 어, 이 사람 비메이커니까 내 말은 안 듣더라고. 그리고, 그리고 이, 이런 걸 또 많이 안 봐. 내가 말하면. 어, 어, 그러니까 어, 그게 뭐 누가 가르쳐 줬어야 알지. 그래. 음, 지금 요렇게 됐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복수심은 잘못된 것이 일어난 거니까 어, 우리의 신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개는 절대 복수 안 합니다. 음, 말도 복수를 안 해. 인간, 이 신들이 하는 짓이에요. 신들이. 어, 우리 인간이라는 깊은 데 있는 이 신들이 조금 조금 싸갖고 오늘날 큰 복수심을 가지고 어, 세상을 지금 살다 보니까 다 엉클어지고 힘들어지고 싸움을 하는 시대가 돼가는 거예요. 다시. 어, 그러니까 어, 복수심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우리 자신이 만드는 거니까 지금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영성 교육, 영성 공부를 하면서 이런 걸 다 녹여가는, 어, 영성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녹여가면 쇠도 녹고 뭐도 녹고 이런 식으로 모든 감정의 뿌리도 전부 다 녹여가지고 이제 앞으로 미래는 아, 평화 시대를 열어가는 어, 요런 시대가 이제 일어납니다. 예.